아, 선택을 했는데 조합이지만
아, 뭐 화가 좀 나는 것도 인정. 그래, 메모장 켜가지고 아 씨발 개, 개 그냥 너 지금 컴퓨터 메모장 켜.
자, 이렇게 해서 준비된 경기 두 번째 매치 이렇게 보신 바와 같이 아, 젠지가 승리를 따내면서 이 승.
존나 여기서 분노하면은 아 오케이 이게 된다고.
여러분 덕분 그리고 오늘 하이퍼 X와 함께하는 것 덕분입니다.
네. 네.
<laughs> 그래서
음.
지투 마오카이 아니구나.
오늘 하이퍼 X와 함께하는 밴 픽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지투 마오카이 지투 티이에스구나.
이미 밴이 진행됐고 바드, 니코, 키아나 밴.
아 지투 비엘지구나. 어 뭐야, 시작했잖아.
어?
어?
오?
오리아나?
오리아나 오픈합니다.
뭐야, 키아나 밴했네? 아니 연습하면서 좀 했었나?
거기에 당황했기 때문인지.
키아나를?
화면이 출렁거립니다.
그렇죠.
뭐야?
<laughs> 어.
아니 뭐 오, 오, 오리아나? 이런 느낌으로 갑자기 화면이 싹 사라졌어요.
네. 오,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어
아니
오.
바뀌었다.
오픈했네요. 클래식한 장면이죠. 오로라.
와, 오리아나 일단 주고.
오로라를 중심으로 한 약간 돌진 형태?
어.
를 짜는 것 같아요.
오시디오?
네.
그니까 이게 스포티비에서 뭔가 하던 그런 느낌 싹 나는데?
오로라와 오공의
근데 상대가 암베사 먹고 내려가는
뭐 트런들을 가져가도 괜찮고요.
네.
것도 생각해야 돼가지고 그래서 그냥 무난한 거 뽑나?
같이 맞댈지 아니면 좀 더 박는 식으로 할지 그게 중요한 상황이네요, 젠지.
그냥 사이온? 사이온이 제일 무난한 것 같긴 한데 사이온이 내가 보면 제일 무난해.
이어서 사이온까지 준비를 하면서 확실한 픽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젠지는요.
갖춰도 밸런스는 거의 최고니까.
이러면 이제 약간 티원 선택? 뭐 진짜 뭐 막말로 내려가서 렉사이 세 개 있으면 내려가는 거고, 아니면 그냥 암베사 뽑는 거?
거의 승리의 근간이 되는 픽들이 뭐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냥 안배사 써버리면서 사이온을 제끼고
돌진 조합이라서 암베사 그냥 이렇게
음.
쪽을 공략하는 방법이 참 많았는데
해서 하는 게, 예.
네.
그 공식대로 가네요.
여기까지는 뭐 약간 서로 정배 그런
티원의 공식.
실제로
느낌인데 내려가서 렉사이 할 거 아니면은 상대 조합이 뽀삐가 좋긴 한데.
맺지는 않습니다만 도란은 잘 쓰는 선수니까 네. 그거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한데
아 근데 오너가 저거 오공이면 솔킬 못 낼 것 같은데.
저는 다- 월즈가 계속 진행되다 보면 계열도 다 고려도 되고 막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쵸, 지금 구마유시는 직스 할 수 있죠.
네.
위주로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그냥 무난한 서포픽 고를 수도, 먼저 고를 수도, 아니면은 그러니까 케리아 조커픽 생각하면은 하는 게 더 낫나?
그러니까 언제부턴가 엘피엘 쪽도 그래서 최초의 무기를 쓰면서 스위스 스테이지나 이제 하부단을 거쳐 나가고 난 듯한 양상이군요.
한 명 점사하는 거라서. 야 근데 직스 하면은 짜오랑 쟤 죽이긴 힘들겠다.
그렇네요. 어, 자기들이 갖고 있는 무기는 나중에 다전제에서 활용한다면은 조금 더 날카롭게 들어갈 수 있겠죠.
근데 직스는 그냥 와우!
어, 어 넘겼네요. 일단 돌진 조합 형태 그리고 구마유시의 카이사.
네.
해야지.
아,
코르키 역시 룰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 해야지 해야지. 어 그냥 코, 코르키 뽀삐가 제일 좋긴 하다.
젠지 쪽에서는 이니시가 조금 약할 순 있지만
것인가 아니면 또 그냥 조금 더 안정감 있는 픽을 할 것인가에
근데 티원 조합이 돌진 조합이라서 저는 카이사
오
대한
픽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코르키 뽀삐는 확정이고.
문제였는데 너무 맛있긴 했어요.
음.
정말 이거를 참기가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뽀삐 틀렸네 그러면.
네. 그렇습니다.
네.
와 그냥 바로 그냥 서로 다 칼pick이네.
아, 이 뽀삐의 마깔라는 듀오발 뽀삐도 궁금합니다.
페이커 사 킬.
그리고
사 킬 하면 삼, 오 킬 중에 그거잖아.
상황이 안배사 투입하고 오공의 회전격, 알리스타의 순간적인 이니시를 통해서 가능하다는 생각은 들지만 젠지가 다섯 명이 다 뭉쳐있을 때에는 그 위력이 많이 감소하는 조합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근데 돌진 조합에서 게임 이기는 거면 육 킬도 할만한데. 아니 페이커 오 킬.
정말 잘한다고 했을 때 사이드 주면 말도 안 되게 뭐 위협적으로 잡을 때도 있고 뭐 지금 카이사의 저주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지만 또 구마유시의 카이사 지금 약간 힘들 어떻게 또 본인의 저 증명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하거든요.
아니 근데 야 뽀삐, 야 근데 오히려 뽀삐를 자를만 하지 않았나 싶기도 한데. 아 근데 아 근데 루시, 아 루자도 약간 자를만 하긴 한데. 아 뽀삐 좀 빡인데. 아 뽀삐가 지금 상대 조합에 좀 빡이야.
그렇죠.
아니 뽀삐 그냥
여러 가지가 맞물린다면 것 같네요.
그 재밌는 경기 장면을 이미 전 세계 팬들은 기대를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개빡인데 그냥. 아니 뽀삐 입장에서 그냥 군침이 싹 돌겠는데요. 오로라, 아 오로라 오공 암베사 카이사 알리.
젠지와 티원, 티원과 젠지 언제 어디서든 이 양 팀의 만남에서는 명경기가 나왔습니다.
아니 그냥 다 카운터 맞은 느낌?
양 팀의 경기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암베사 잘 풀려야 게임 이기겠다.
지금부터 젠지와 티원의 경기 바로 만나 보시죠.
보시죠잉.
<clears throat> 카이사의 라인 swap이 뭐 거의 이백 퍼센트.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젠지와 티원, 티원과 젠지의 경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승 일 패의 그룹에서 양 팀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고마시 일자가가지고 집 누르나요? 오, 미드 가오 싸움 좋아요. 미드 서로 인장질 안하고 바로 가오 싸움으로 이어가는 거 좋습니다.
오리아나를 풀어줬고요. 거기에 대한 대답을 이렇게 준비해 왔는데 조합 자체만 놓고 봤었을 때는 우리가 그렇게 확 낯선 그런 조합들은 아닙니다.
어, 만라인 쓰는데? 오, 지방. 오, 이게 안 배사여가지고 그냥 만라인 쓰나보다.
티원 쪽에서는 좀 과감하게 몰아붙였을 때 순간적으로 파고들 만한 스킬이 꽤 많이 투입됐고요.
네.
젠지는 거기에 맞서서 시간이 지나면 힘이 좀 올라오는 조합이기 때문에 결국 초반 이십 분 단계에 티원이 얼마나 확실하게 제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결국
어, 라니 형 좀 도란 쉴드라서 상관없나? 좀 많이 맞았네. 오, 이러면 첫라인전 조금 불편하지 않나? 어, 벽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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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공.
그냥 평범한 구도를 생각해 봤을 때 일반적인 상황에서 젠지가 티원 조합을 말씀하신 것처럼 카운터 친 건 좀 저도 맞다고 생각합니다.
어,
아.
그래서 이거는 뭐 서로 비슷하게 플레이하면 그냥 젠지 쪽이 가면 갈수록 편할 확률이 높다는 얘기겠죠.
아, 카이사 좀 안 좋게 시작하긴 한다. 말리니까. 응.
네.
쓰리긴 한데 아, top, 이게 사 위가 아, top 쓰리긴 한데
선푸시 먹어보려는 것 같은데?
네네네.
숫자 자체가 이상하게 느껴질 정도로 젠지가 굉장한 것들을 많이 쌓아 올렸는데 자, 그런 젠지를 상대하는 입장에서 언급 주셨던 대로 일단 어려운 상황에서 카이사가 다시 나왔거든요.
빼야돼 빼야돼. 오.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현재까지는 그 어떤 팀도 못
아,
근데 방금 코르키 뽀삐가 선푸시 먹고 저 오른쪽 벽 이용해서 벽공 했으면 안 됐나?
푸는 약간 매듭 같은 거라 아, 정말 시의 이 카이사가 어떨지가 또 궁금하긴 합니다.
오. 오, 근데 와, 카이사 되게 잘했다.
다전제를 준비하면서 그게 만약에 젠지에게 나오는 모습이 있다면은 앞으로 티원의 그 다전제는 훨씬 더 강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타. 자, bottom 일단 서로 디키 사용. <laughs>
네.
어, 이거 앞무빙으로?
우야, 다 피했다 근데.
와.
와.
역시 서로 간에 오랫동안 자주 만, 아, 마주쳤던 선수들답게 아, 근접전에서도 인상 깊은 신경전을 펼치고 있는 미드 쪽이었고요.
아니, 페이커가 딜교환 잘해놨는데. 와, 삼렙 딜교환은 초비가 빨았네. 이걸 다 피해?
그리고 정글러들의 동선이 같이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는 가운데 슬슬 이제 뭐 바이게 쪽에 대한 얘기들이 또 나오고 있겠죠.
예.
<clears throat> minion 더블큐를 하네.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 방향 가기 전에 가까이 라인의 상황들이 좀 중요한 어, 양 팀이 되겠습니다.
신기하네. 오히려 minion 더블큐를 해서 좀 당황해서 W를 못 킹했나? 아, W가 없었나?
미드 쪽에서는 페이커 선수
보고 있습니다. 하천 쪽 아래쪽 바이게
bottom 주도권 그래도 꽤 잘 잡았는데요.
그 사이에 도란과 기인은 위쪽에서 부딪히고 있습니다.
음. 근데 왜 이렙 줬지? 이렙 선push 먹을만 하지 않나?
어, 털나는 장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특히 top 쪽에서. 어, 근데 더 많이 올라오네요.
어? 어... 비교환을 좀 세게 당했고
스킬 쿨 도나? 도란 스킬 쿨 돌면 살겠다.
네.
라인이 약간 걸려있던 거를 이용한 거죠.
아, 이러면 살았죠. 네.
네.
그러니까 상대 정글이 반대라는 거는 콜은 됐겠지만 그렇다고 저걸 그냥 빠지기는 애매했거든요.
스킬 쿨 돌면 안 죽어서. 와, 미드 먼저 오는 사람이 승리?
네. 그래서 도란 입장에서도 저 웨이브가 들어가야지만 다음 순간적으로 넘어올 때 손을 덜 봐서 집어넣고 싶어 했던 것 같은데 여기에서 좀 풀이 빠졌습니다.
설마 뭐 Q풀 이런 거 해보나? 오, 오, 스컬.
굉장히 치열한 top 쪽에서의 교환 그리고 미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한 번 더?
있는 걸 다 끌어써가지고 이렇게 네 압박을 줬었던 페이커와 초비입니다.
mana가 없었구나. 아, mana 조금 애매했나 보네. 근데 페이커 이 라인 밀고 갈 수 있나?
그리고 아, 키가 될 수 있는 뽀삐를 언급을 주셨는데 듀로 선수가 그런 키가 될 수 있는 픽을 잡았었을 때 역할들을 정말 잘 보여주고 있었는데 오늘도 페이커가 마구 올라왔어요.
탱크라인 아니야? 탱크라인인데? 페이커 경험치는 먹고 가려고 한다. 어, 근데 라인 좀 못 밀었다.
그렇죠. 듀로 입장에서는 큰 무대에서 뭔가 더 잘했던 기억이 저는 많은 것 같아요.
뭔가 약간 딜교환을
그렇죠, 이제.
특히나 상대 조합이 확실하게 돌진을 막고 있는 상황이라면은 뽀삐의 궁극기 변수라든지 국가한테가 정말 중요할 텐데 내가 뭐 도란을 막을지 오너를 막을지 거기에 대한 뭔가 우선순위가 빨리빨리 계산이 되어 있는 게 앞으로 굉장히 중...
조금 이득 봐서 손해본 느낌이 드네. 어. 아, 저거 이, 이 마나 없었겠지? 아, 딱 이 마나로 끊었어야지 다음 집이 조금 이쁘게 잡혔을 것 같은데.
이러면서 그 두 선수의 인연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어, 대단한 선수들이 한 시대 한 지역에 있었습니다.
저 이게 미드가 오히려 집을 먼저 잡은 초비가 약간 이득 보긴 했어. 아니 이게 뭐 이렇게 됐네?
자, 천천히 압박을 주면서 일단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
오, 근데 아니 bottom이 근데
코너키게.
mid top은 집을 다녀왔고 이제 bottom 쪽이 집 타이밍을 또 어- 어떻게 깔끔하게 잡는지도 중요한데
bottom이 라인전을 좀 잘했는데? 어.
예.
정글러 동선이 계속 겹치기 때문에 한 번씩 타이밍은 보거든요.
카이사알리로 라인전 잘 풀었는데?
그리고 살짝 보고 빠지고 있는 캐리어.
<clears throat> 아까 그 딜교환,
네.
음, 캐니언도 틉니다.
그러니까 이 렙 때도 딜교환을 또 꽤나 잘한 듯? 보면.
움직임이 캐리어 선수가 위쪽으로 가면서 와드를 약간 집어넣는 척 약간 페이크 무빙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카이사 뽀삐, 저
네.
그러니까 대놓고 정글 개입하기에는 신짜오가 갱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바로 뒤로 회전하는 모습이 있었고요.
뭐야, 코르키 뽀삐가 아토시 먹은 걸로 선, 이 렙 먼저 찍었는 걸로 했어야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
용 버스트 타이밍 잡나요?
어, 드, 어, 드론 바로 뒤쪽에 시야가 있긴 있는데 빼서 치고 있습니다. 티원.
이런 거 무난하게 가면은 조금 불안할 수 있는 티원이기 때문에 나오면은 반드시 이득되는 플레이였는데 오공이 집턴도 빨리 잡으면서 아이템 바탕으로 깔끔하게
음,
이거는 그쵸, 이거는 bottom 힘으로
먹는 분위기입니다.
날카로운 타이밍이었습니다.
먹어주긴 했지.
티원.
bottom이 잘해가지고.
젠지도 본인들 힘이 지금 당장은 나가기가 좀 리스크가 있다는 거 인지하고 줄 거 주고 집 타이밍 깔끔하게 잡았죠.
나 페이커 오 킬이라 그랬나?
예, 큰 구도에 대한 부분들도 참 역시 젠지도 좋았는데.
어, 사, 오, 육? 오너형 솔킬 한번 못 내나 이거?
이런 이득이 있을 수 있는 게 원래 구도라면은 코르키 뽀삐가 상대방을 조금 더 리드해주면서 틀어막거든요.
서로요? 뭐 value가 좋다기보다는 서로가 이유가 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알리스타의 회복력이라든지 카이사의 푸시력이 빛이 나면서 라인을 티원이 먼저 밀더라고요.
저는 뭐 이렇게 표현하고 싶긴 한데.
거기에서 이어진 게 드래곤까지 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더블유 빼기 일단.
음,
그리고 드래곤을 깔끔하게 챙겼고 이제 다음 또 유충 쪽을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티원은 라인 swap을 했고
음.
네.
젠지도 거기에 발맞춰서 라인 swap을 할 것 같아요.
자연스럽고 좀 부드러운 swap이군요.
원래 구도에 따라 드래곤 같은 경우는
와, 칠연패 중이구나. 정글 서로 육 렙이고.
지금 카이사와 오리아나의 극단적인 승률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만큼 그래서 계속 오리아나를 경계해야 된다.
알리는 육 찍겠다. 뽀삐도 육 찍나?
카이사는 좋은 픽이지만 현재 맞는가 이런 얘기와 함께 대신 오공도 이렇거든요.
미드에서 경험치 먹어가지고.
뭐 다
최승현.
상대 반응속도 테스트하는 거 뭔데 자꾸.
이렇게 섞어서 계산해 보면 그럼 뭐 어느 정도 <laughs> 만회될 여지는 있겠죠.
오요, 가벼워요 무빙.
<laughs> 그렇죠.
좀 평균이 수렴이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네.
자, 자 이제는 또 미드 쪽으로 이리저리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 심리전.
페이커.
예, 심리전스.
지금부터는 서로 bottom 쪽에서 누가 먼저 합류하는지도 중요하기 때문에 푸시 싸움을 볼 거고요.
오로라 근데 W 마나 너무 많이 달던데.
네.
만에 하나 사이온이 라인 먼저 밀어가지고 궁으로 위를 압박해주는 상황이 나온다면 티원은 좀 불편해질 수 있거든요.
아, 평타 한번 절었다 근데.
도란 입장에서는 딜교환의 재미를 좀 많이 봐야 되는 입장이에요.
어, 이거 먹을 수 있는.
어
어이구, 이 위쪽으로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오, 좀 빡세 보이죠? 어, 페이커 지워줬네.
캐년과 함께.
원래 제어ward 지우다가 가끔 참사가 나올 때도 있어서 깔끔하게 잘 지웠고
음. 위쪽으로 알리스타가 bottom으로 좀 빠져 있습니다.
와, 근데 교전 사이즈를 생각해보면은 와, 저 뽀삐가 진짜 벽인데?
양 팀의 정글러 모두 위쪽으로 잠깐 쏠려 있었습니다. 오너는 여전히 바라보고 있는 가운데 유충 쪽으로 캐년이 한번 달려듭니다.
이 티원 입장에서 뽀삐 지-, 어, 약간 조금 숨 막히긴 해.
그리고 사이온이 어쨌든 더 빨리 움직일 순 있어요.
네, 이미 출발을 했고요.
네. 그리고 미드 쪽에서도 오공이 위쪽에 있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딜교환을 좀 세게 하면서 라인 미는 턴을 좀 잡고 있거든요.
어, 차라리 오너가 미드 노리기? 아, 근데 다시 뺀다.
어,
달려듭니다.
딜교환만 하더라도.
하지만 바로 오너도 붙어 있습니다.
어.
막 엄청난 유효타를 노렸다기보다 그냥 온 김에 한번 해본 것 같아요.
네.
그냥 내려가기보다는 그냥 궁 한번 털어서 만약에 뭐 잘 되면 대박이고.
아, 삼유충은 어쩔 수 없긴 하네.
그리고 이런 게 사실 오너 입장에서는 위에서 내려왔기 때문에 반대에서 뭐라도 먹어야 되잖아요.
아니, 기인이 형 할만했는데 <laughs> 딱 그, 딱 그, 그 뭐야, 딱 그거 앞으로 딱 전진했는데 딱 오공을 마주친 거야, 눈이.
카운터 정글을 통해서 정글의 차이라도 벌리고 싶었는데 그걸 기인이 유충도 먹게 만들고 카정도 막아준 거예요.
그렇죠. 뭐 그 대신 암베사가 라인 이득을 좀 본 건 있겠지만 티원도
프락셀 밟았는데 오공 있어가지고 어이쿠 하고 끄는 거지.
네.
그거보다는 지금까지 저희가 말했던 뭐 사이온을 통한 젠지가 위에서 이득 본 게 더 기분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공 없는 줄 알았으니까.
네.
자, 유충까지 얻어냈던 상황이라 bottom의 압박들을 더 가할 수 있는 젠지가 됐고요.
아직은 돌진해서 터트릴 각도 안 나와서 뭐 딱 일 코어 나온 타이밍부터 봐야 될 듯.
미드 쪽에 이제 듀로가 또 한번 붙어 있습니다. 캐리어도 바로 옆에.
그리고 미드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좀 공격적으로 오로라가 라인전을 치를 수 있을지 몰라도 결국 오리아나 쪽에서 안정감이 생긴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암베사 뭐 오공 앞발키리를 쓴 건가? 오 와우,
네.
가면 갈수록 더 편해지고.
뒷경 개망했다. 아니 그 아까
라인을 밀면서 먹는 게 아니라 당긴 와중에 타워 앞에서 먹으니까 팔이 좀 짧을 수 있는 오로라 입장에서는 되게 불편했던 거죠.
텔포 타고 왔을 때 거기서 씨에스 차이가 좀 벌어졌어. 첫 텔 차이에서.
좀 bottom 지역 초비 선수의 좋은 지금 bottom에서 넘겨받고 싶어하는 마음, 그리고 다시 한번 두 명의 top 선수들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로 레벨 차이도 계속 조금씩 벌어지는 것 같은데. 어.
살짝 한번 방해를 해봤던 양 팀의 선수들.
그래서 젠지의 지금 라인전의 안정감이 점점 더 잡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너가 삼위일체가 나왔을 때 그래도 티원은 시도해서 점멸이라도 빼는 성과를 거둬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야, 오리아나 씨에스 백오개네. 씨, 뭐야? 버그 아니야 이거? 와.
그렇죠. 뭐 용이라도 좀 확실하게 챙기면서 타이트하게 가든가.
네. 네.
근데 이 LOL은 어 결국에 그러니까 초비가
네. 아, 생각보다 그런 부분들이 덜 나왔죠?
네.
네.
씨에스를 잘 먹는다는 게, 그러니까 초비가 라인전 디테일이 그만큼 살아있는 것도 있긴 하죠.
원래 티원이 그리고 있던 생각이었으면은 조금 더 압박을 많이 진행해서 드래곤도 내 거, 유충도 내 거. 그러면서 젠지 입장에서는 어느 순간부터 오브젝트 쪽에서 약간 가불기를 건 것처럼 어...
이게 남을 못 먹게 하는 게임이라서 씨에스를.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얘기하다 보면 더더욱 도란이 암베사가 코어템 뜨고 나서부터 그래도 좀 편해지는 걸 잘 활용할 필요가 있겠네요.
어, 구마유시 구마유시 스피 이거 피 까이면은 피 까이면 아랫바위게 강 나가요?
아, 예.
아, 이러면 아랫바위게 나갔죠.
그리고 여기도 뒤로 와서 예.
일단 캐년을 붙었는데 점멸합니다. 썼긴 썼습니다만.
아, 아랫바위게 나갔다 이러면.
근데 일단 점멸 궁은 다 빠져서 지금 용
네.
이러면 아랫바위게 못 싸우죠 이거.
직전인데 어, 좀 싸움이 불편해지는데요, 많이.
네. 아, 이거 그대로 대처하기는 좀 많이 불편해 보이는데.
네. 그냥 치겠는데요?
그렇죠.
네, 미드도 내려와가지고 지금 C자부 C 잡아놨고, 와, 저 삼거리 쪽도 지금 블루가 먹어놓은 상황이라서
그리고 top은 그냥 서로 가지 말자라고 기인이 좀 이렇게 투닥투닥하는 느낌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저항을 했습니다만 이미 아래쪽으로 합류하기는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월식턴이어가지고 존나 못살게구네.
그래서 다른 선택하고 있는 드래곤 먹으면서 일 대일 맞췄고요.
씨발 월식 사오지 말라고!
어, 젠지가 좀 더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하지 말라고!
이게 내전 대가로 뭐라도 챙기고 싶은 사실 티원이겠지만
아, 티원의 수가 좀 더 필요해지는 순간이 됐습니다. 십이 분대.
자, 조금 조금씩 리드를 만들어내기 시작했던 젠지였는데 그 미드 쪽에서의 골드 격차를 좀 내고 있는 상황이고.
아, 미드 근데 구도가 진짜, 진짜 불편하구나 이게.
그러니까 게임 자체가 젠지가 점점 더 이제 점유율이 올라간다고 할까요?
예.
계속 이렇게 좀 밀고 나가는 형태?
결국에 근데 유충 싸움을 못해서 이렇게 됐나 싶기도 하고.
심지어 카이사 같은 경우도 결국에 순간적인 궁극기를 통한 킬 캐치가 나오지 않는다면 그냥 묵직한 힘싸움은 코르키가 더 세거든요.
근데 전령, 일단 전령 싸움은 제대로 하긴 해야 될 듯. 전령 때 아니 못 일어나면은 질 것 같은데?
그렇죠.
네.
그리고 티원이 어느 순간부터 라인 압박을 코르키 중심으로 오리아나 중심으로 당하고 있잖아요.
조합이 전령 때 무조건 일어나야 돼. 이게 라인전이 다 지는 픽이라서 top 빼면은.
변수도 분명히 막힐 거란 말이에요. 게임의 분위기가 조금 더 단순해질 수 있기 때문에 티원 쪽에서는 더 말리기 전에 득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원딜도요?
잘해서 킬 캐치를 어떻게 할지 지켜봐야겠지만 아 근데 진짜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원딜도 원딜은 차이 나는 거 아까 전에 궁풀 빠져가지고 거기서 차이 좀 벌어지긴 했지.
이게 앞라인 기준으로 상대가 너무 조합이 괜찮고 뽀삐를 무시하면서 들어간다는 게 그게 뽀삐 쪽도 그러니까 뽀삐 쪽이 좀 실수해야 같이 맞물리는 것도 있거든요.
어, 원딜. 근데 원딜 차이는 이 그냥 이게 평생 가요. 이 열두 개 차이, 열세
아, 예.
그렇죠.
개 차이가 그냥 이 게임 끝날 때까지 계속 가.
자, 그리고 뽀삐 그 스킬 자체를 흘려내면서 어떤 돌진에 약간 구도를 좀 복잡하게 짤 수밖에 없는 티원입니다.
카이사가 고열 빠는 거 아니면은.
자, 페이커는 top 쪽으로 올라오면서 초비를 다시 상대할 준비를 하고 있고.
저는 그래서 분명히 티원도 한타를 피하진 않을 거예요.
라인 걸어놓네. 아, top 너무 불편하다 라인.
이니시를 하는 인원이 막히면 돌진의 힘이 쭉 빠지거든요. 그걸 어떻게
어,
아래쪽.
해결할지가 되게 궁금합니다.
어 잠깐만요. 이거 예.
어, 떴어요? 어, 이미 위험한데.
살만도 한데 근데.
아, 일단 돌아는
예, 살았다.
아
이동했습니다만
그런데 신짜오가 점멸이 있어서
그래도
쭉쭉 빠집니다만
더플?
더블 점멸
아, 어, 이 도나?
아, 한번 득수
어,
그래도
따라갔고
살만한데?
불안이 한 번 더.
네.
나요 안배사
한 번 더.
살았다, 살았다.
드리블. 예.
한 번 더.
예.
이겨냅니다.
오!
안배사의 드리블은 세계 최고기 때문에 예.
아, 그러면 이걸 조금 더 그러면서 회전격을 맞췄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무조건 해야 돼. 난입, 난입 있나?
타이밍 좋았는데요?
네.
어, 네, 근데 충격파라.
야, 도로로 빠져나가고 있는 초비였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저 오리아나 존나 불편하게 만들어야 돼.
뭐 공격을 했고 그쪽에서 뭐 여러 가지 스펠이라든가 이게 좀 교환도 나오네요.
이러고 이제 다음 턴에 죽이는 거죠. 어.
네.
근데 오리아나 점멸 빼둔 거는 꽤 괜찮다고 봅니다.
어, 네. 초비 역시 아, 스킬을 쏟아부으면서 잘 탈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결국 이러면은 초비 그냥 타워 앞에서도 죽을만해서 조금.
아, 근데 진짜 안배사 죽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음. 아, 그렇죠.
네, 지금 꽤 기대는 부분이 크거든요, 안배사한테.
그래서 이거 밀어주러 온 거죠.
상대 우위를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게임을 하긴 해야지.
저게 아마 bottom 타워까지 약간 연결될 수 있어가지고 더
오리아나가 계속 자원 끌어다 쓰게 하는
네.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 어우, 천잼 스컬.
젠지 입장에선 잡은 다음에 bottom 밀고서 위쪽으로 그냥 합류해버리면은 티원에게는 옵션이 더 줄어드는 거잖아요. 근데 다행히 회피했고 오리아나 점멸 뺀 게 결국 한타 쪽에서 변수를 만들 거라서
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약간 불타는
티원 해볼 거예요.
아 모이세요.
채팅 자제, 서로는 그런 저격하지 마시고.
지금 전령 나왔는데 오리아나가 전멸이 아까 전에 좀 빠졌었고, 하지만 암베사도 역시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티원 궁이 티원 궁도 꽤 없거든요.
그런 스펠 유무만 보면 티원 쪽이 더 할 말은 많죠, 확실히.
어, 이게 본인 이 개인 스펙으로 싸우는 느낌?
네. 자, 일단 서로 간에 살펴보고 있는 가운데 이 어두운 지역 위쪽으로 올라가기가 일단 조심스러운 젠지
근데 일단 지금 구원은 알리만 떠있긴 하다. 구원 차이도 좀 나긴 해.
체크해보고 있습니다.
오리아나도 이제 본대 쪽 합류 위치도 좀 잘 잡아야 될 것 같고.
오, 오리아나 조이, 어어어, 오로라 이런 거
어, 잠깐만요.
어, 근데 들어가다 좀 맞았습니다.
피교환 당하는 거 좀 아프죠?
예,
페이커가.
반피?
아, 합류하는 상황에서 오리아나가 팔이 조금 더 기니까 그거 이용해서 상대 몰아냈는데 이러면 티원이 정면에서 들어가야 되는 구도가 되거든요.
그렇죠. 아,
네.
진짜 부시의 뽀삐의 홈런, 아니, 그러니까 뭐 부시
오, 그래서 유치하러 뚫었다.
이거 이건데 날려버렸긴 했거든요.
쪽 홈런을 어, 아이고, 어 그러면
근데 그래도
암베사를.
아, 그러면 정글 못 들어가게 그냥 먹고 나가나요?
스마 삼각은 나오든.
아 근데 오공 혼자 저기로
아, 먹혔다 이미.
아,
들어가라는 건 아, 저게 뺏어도 웬만하면 죽는 거라서.
아니 그러니까 이게 좀 빡이긴 하네. 아니 궁 있으면은 이거 좀 구도가 다른데, 그러니까 오히려 궁 없는 게
네. 그리고 티원도 시간 조금만 더 있었으면 오공 회전격 볼 텐데 그 타이밍이랑 겹쳐가지고 좀 아쉬울 수 있었죠.
아, 굉장히 날카로운 타이밍이었습니다.
티원이 약간 일어나기가 좀 그런 듯?
결국 듀로 선수가 아, 심판을 정말 잘 활용을 하게 되면서 암베사를 뒤로 무르게 했었고 시간을 끌 수 없었던 티원 입장에서는 그 이후 <clears throat> 전령에 대한 방어를 할 수 없었습니다.
아, 약간 궁쿨 존나 실금이었는데. 아니
네.
그때 공통적으로 나왔던 게 결국 뽀삐 쪽에서 C자 부시 위든 아래든 간에 부시 쪽을 잡고 방망이 돌리면 당연하지만 홈런 타율이 훨씬 올라가거든요.
이래가지고 뽑 차라리 뽀삐밴 뽀삐밴이 어땠나 싶긴
그렇죠.
네.
뽀삐밴이 낫지 않아? 아니 이게 내려가가지고 아, 루브 이런 거 너무 빡셌으려나.
그 타율을 어떤 식으로 잘 쓰는지 그 높은 타율의 듀로의 움직임을 지금 젠지는 잘 끌어다 쓰고 있습니다. 영 대 영이긴 한데 어, 분위기는 계속해서 젠지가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티는 상황에서도 오브젝트를 좀 쉽게 주었다라는 평가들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한 번씩 나올 때 이렇게 효과를 봐야 되는데 그 아쉬웠던 부분들을 젠지가 다 채워가고 있습니다.
젠지 일, 이 그 윗밴에서 바드밴 썼어.
이번 경기는요.
그리고 poking이 좀 잘 나오고 있는데 자, 그 상황 속에서 다시 한번 기인도 미드 쪽으로 복귀.
<clears throat> 아, 오늘 좀 피곤하네. 커피 시켜야겠다.
드래곤은 나와 있는데 오너가 툭툭 건드리고 있습니다. 그 주변
대놓고 앞라인 싸움으로 가도 젠지가 더 밸런스가 좋아서 티원은 항상 뭔가 그 둘러싼다라든가 전술적으로 좀 좋은 포지션을 잘 잡아야 됩니다.
맞습니다.
전령 미드 쪽으로 풀었고
그리고 티원에게도 지금 턴은 꽤 중요할
잠깐만.
어 이런 것도 이런
어 이거
수 있는 게 네.
것도 이런 거 이런 것도 이게 인원이 뒤로 돌아야 되는 인원들이 따로 빠져 있다 보니까
어, 미드 타워도 공짜로 나갔는데? 어, 근데 뭔가 이렇게
네.
여기는 뚫릴 수밖에 없었어도 그래도 bottom 이득은 약간 보죠.
눌리다가 끝날 것 같냐? 아니 이게 조합이 한번 일어나긴 해야 돼.
그래서 오로라가 치고 있는 가운데 아, 도란도 살짝 뒤쪽 돌면서 일단 기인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상대 방패가 많기 때문에 양면에서 덮치는 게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어, 이렇게 피 까놓는
네.
그 과정에서 운영을 돌리고 있다 보니까 전령의 효과를 봤습니다, 젠지.
거 좋죠.
그리고 저 C자 부시 쪽 뽀삐 항상 의식 잘해야 되고요.
아, 근데 오늘 요게 벽이 대지용이어서 벽이 너무 많거든요, 이게.
C자 부시 쪽에 뽀삐 그리고 캐년은 붙어 있습니다. 드래곤 쪽으로.
뽀삐 홈런 삼 초, 뽀삐 홈런 이 초.
아, 근데 젠지가 지금 딜러 쪽의 컨트롤이 아예 뒤를 빠져 있어요.
아, 우와, 근데 아, 근데 오로라 큐이가
어, 어, 일단은
근데
없어가지고 아우로라 죽었다.
그나, 그나마 많다.
근데 오, 아, 오공이었거든요.
아, 졌다, 졌어, 졌어, 졌어.
오공이.
오공이 와서 그래도 어떻게 다시 좀
어, 근데 오공이 후진임? 오공 후진임?
그리고 카이사가 저 들어가는 순간 뽀삐
네, 발사해서 본인들이
와, 오공 대박인데.
들어갑니다.
아 근데 나머지
회전격 이후에
뒤로부터?
데미지가 네
없죠.
아, 아니네, 이거.
아, 결과적으로 구마유시가 뒤쪽으로 탈출하고는 있습니다만 이제 나머지 인원들 네 명이 위협적으로도 압박을 하고
아니, 이게 페이커도 스킬이 빠졌어가지고.
끝났어요.
있습니다. 젠지
포탑으로 최대한.
와, 이미
야, 이것도 죽이냐?
네, 사이온 집어넣고 그냥 해보나요?
젠지의 예, 라인맨들이 서 있었기 때문에 티원 쪽의 돌파가 안 먹히는 그림이었습니다.
아
어, 저기
포탑에
어, 그래도
죽었다.
호의를
실드.
결국 견뎌내면서 젠지가 오 대 일을 만듭니다.
와, 안 되는 날이네. 야, 안 되는 날이야, 안 되는 날.
대부분의 경우 그렇지만 누가 됐든 일단 날아가면 한타가 좀 힘들어지긴 하죠.
네. 네.
네. 자, 결과적으로는 그 가운데 오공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어.
처형이었으려나?
다시 보시죠.
그리고 딜러가 뒤에 쭉 빠져있던 게 티원의 이니시가 들어가는 게 좀 어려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뭔가 광역으로 한 번 들어갈 때 쏟아부어야 되는데 암베사라든가 뭐 다 같이 진입하는데도 약간의 불편함도 있었고요. 제대로 된 연계도 생각보다 안 됐죠.
네. 그리고 일단 그 뒤 이어서 들어왔었던 오너긴 했는데 오너도 충분히 성과를 내지 못했고 여기도 아, 기인이 일단은 포탑을 상대해주고 나머지 인원들 들어가면서 제압하는 장면이었는데 아, 이게 다 또
아, 오로라, 방금 한타는 오로라가 좀 많이 아쉽긴 했다. 어.
와.
버티네요.
방금 한타는 오로라가
결국 젠지 입장에서는 미드를 지키면서 본인에게 중요할 수 있는 시야를 확보해놨었고 티원이 걸어야 될 때 애초에 자리를 잡고 있어서 결국 조합적인 카운터를 티원이 맞아버린 전투가 되었습니다.
딱 그 큐이도 털고 싸움이라서 방금 오로라 그냥 궁 쓰고 죽은 느낌? 그냥 궁하고 날아가지 말지. 그리고 안 날아갔어야지 사이즈가 조금 더 이쁜 듯.
일단은 bottom 쪽에 포탑을 밀어내긴 했습니다만 일단은 방금 전에 전투에서 좀 상처를 그리고 음.
이게 어그로 핑퐁 하려는 거 알겠는데 스킬이 없어가지고.
당연히 계속 더 불편해지긴 하겠지만 그래도 아직 아예 뭐 간 정도로 불리 아유 이게 재밌.
와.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와,
오! 아니 오리아나가 과성장을 해서
젠...
오리아나가 너무 센데요?
네.
코어난 오리가나 지금 아직 로아 터지지도 않았는데.
암베사 힘까지 빠지기 시작하면 티원이 벌레가 없거든요.
아, 결과적으로는 전반적인 단단함이 더 커지고 있는 젠지.
어?
와, 아타칸 쇼부인데 그냥?
이거 그냥 아타칸 치겠다 같은데요?
아타칸 쇼부다.
티원?
네, 암베사 왔다는 건 치겠다예요.
어, 칩니다.
네.
이거 상대 충격파 빠졌, 빠졌으니까 우리가 리스크를 감내하겠다는
근데 결국에 사이즈 하는 게 아니라 일어나긴 해야 돼.
아 물론 뽀삐 홈런을
생각이네요.
싸워야 돼, 싸워야 돼 결국에.
피해야 된다는 얘긴데 그럼 또 예, 이게 피하면서 잘해야 되는데 아 그, 그게
듀로의 방망이가
오, 그리고
어.
아, 저 들어갔습니다 일단.
벽이 가까워서 이거 암베사 못 나갈 수 있어요.
네,
아, 암베사 궁 못
암베사, 암베사,
아, 아, 이러면
썼어, 못
암베사.
꼈어요. 아, 예,
맞췄어요.
아,
벽에 완전 껴서
아, 이게 캐년 맞았으면 조금 달랐을지도 모르는데.
자, 이러면 인원들이 부족한 상황에서 전투를 해야 되는데요.
아니, 뽀삐가 존나 빡이야
이런
타직으로 치겠다.
지금.
네.
좀 리스크가 너무 큰 아타칸이기도 했었고
네.
그리고 다시 한번 스킬 쿨 돌리면서 상대 들어오게끔
예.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만든다면은 그거 돌파 안 될 수 있습니다.
예, 오른쪽은 사이온이 맞고 왼쪽은 공이 맞고 있는데
아, 암베사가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예, 여기 뚫기가 만만치가 않죠. 아, 예,
없으면은,
근데 일단 카이사 치고는 있습니다만
예.
아, 오리아나가 그냥 다 죽이죠?
그래서 카이사든 오로라든 들어갈 각이 안 나와요.
네. 이거 티원도 빼야 돼요.
오리아나 궁 돌았어요!
아이고,
와, 깔끔합니다.
예.
더블 킬.
그나마 데려가기라도 해야 되는데 아 근데 이것도 뒤잡히면 또
마나가 없나?
예.
일단 보긴 보는데 아, 페이커도 탈출하기가 좀
아, 죽었다.
아.
쉽지 않은 상황이고
그리고 렌즈로 확인을 또 했어요,
아...
근데
네, 결국
젠지가.
이게, 아, 내 잼 다 잃었네.
또 뒤로 넘어갑니다만 일단 캐년이 추격을 하면서 젠지가 또 하나의 킬을 좀 바라고 있습니다.
아, 이게 정배가 맞기는 하지?
티원이 마음이 급해진 상황에서 승부수를 던졌다고 볼 수 있겠지만 젠지가 정말 침착하게 잘 대응을 했어요.
일단 붙으면 회피력이 좋은 암베사도 못 나가거든요.
맞아요.
거기서부터 티원에게 균열이 생겼죠.
다시 보시죠.
아니, 그러니까 오히려 전령전에 스킬을
뭐라 다시 보자마자
아, 무엇보다 딜레마가 티원이 결국 물어야 되는데
털었으면 안 됐나? 와, 근데 듀로엠 잘 봤다.
네.
상대 앞라인 사이온, 뽀삐, 신짜오가 앞에 있어요.
어.
아.
이걸 제낄 수가 없습니다.
네.
그 상태에서 아타칸은 막아야 되니까 막 길을 뚫으려고 하지만 그것도 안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좋은 디테일이었던 게 결국 상대가 할 수 있는 건 변수의 어, 강타 변수밖에 없잖아요.
오리아나 근데 진짜 잘하니까 숨 막히긴 한다.
오너를 깔끔하게 밀어내면서 아타칸도 깔끔하게 먹고요.
<laughs> 오리아나가 진짜 약간 이런 숨 막히는 캐릭터였구나.
애초에 오리아나가 과성장해버리니까 근데 공압박이 너무 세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 진짜 숨 존나 턱턱 막히네.
아 그리고
아, 그런데 이 듀로를 잡는 것도 어렵습니다.
어, 지금 진짜 코르키 데미지도 살벌하고
코르키가 원딜 쪽에서 tier가 높은 이유가 원딜로서의 지속딜도 강한데 nuking 데미지까지 나와서
어.
아, 이게 뭐라도 사이즈를 만들어내려는
여차하면 mid 역할도 나오죠.
암베사도 아래쪽으로
건데.
오리아나가 위에서 와요.
올라오고 있는데 일단 있는데 오너
아,
근데 잡혔고
잡혔고
네, 이거 길게
돌렸고요.
아, 뽀삐 때문에
싸우면
네.
이거, 와, 날아가는 거 막혔어요.
그래서 이거 앞라인 하나라도 녹여야 되는데
그냥
아무도 안 녹죠.
아, 아, 아,
잡을 사람이 없죠.
거의 완벽한 게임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최재이.
네, 아, 이게 할 게 없는데요, 정말.
네.
아, 뒤쪽으로 페이커가 탈출하고 있습니다만 바로 추격을 하면서 반대편 역시 완전 포위망을 갖추고 있는 젠지입니다. 충격 바로
그래서 충격파.
아우.
빨아들이면서 에이스를 띄웁니다, 젠지.
그러니까 결국 티원이 상황이 많이 또 안 좋아지다 보니까 원래도 조합적으로 힘든 부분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이제는 탱도 안 되고 딜도 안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 근데 원래 이게 티원이어서 그렇지 원래 티원이라는 아이 이름을 지우고 LCK 일 시드 사 시드로 보면은 이게 맞아.
아, 네. 초반 상황에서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더 아, 또 많은 것들을 벌면서 힘을 키웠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던 그 티원의 조합인데 그 부분이 안 나왔습니다.
원래 이 정도의 힘의 차이가 나, 느껴져야 돼.
그리고 티원이 in-game적으로도 분명히 카이사를 먼저 가져가면서 장점을 발휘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상대한테 뽀삐까지 내줘버리니까 안 그래도 힘들 수 있는 조합이 더 힘들어졌다는 생각이 저는 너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당연한. 오히려 티원이 이기는 게 이변인 거야. 그리고 티원이 지금 그 뭐야 월즈 와서 보여준 그 폼을 보면은 저는 약간 당연하다고 생각하긴 해요.
그렇죠. 돌파를 해야 되는데 방패가 너무 많아요, 조합에.
월즈에서도 뭐 이렇게
다시 보시죠.
신짜오가 막 들이대도 이걸 뭐 녹이기가 되게 쉽지가 않거든요, 애초에.
단단한지는 않았어가지고.
하나를 제어했더니 하나가 더 붙고 그 다음을 회피했더니 하나가 더 있고 산 넘어 산이죠.
사이온은 뭐 아예 때릴 생각도 안 들고요.
다들 근데 느끼고 있을 것 같은데, 와, 뽀삐가 진짜 존나 벽이다고 이거.
그래서 외면하고 두 명의 선수가 약간 빠져나갔었는데 그것만으로도 고백이 됐었고요.
서버.
아, 다시 추격에서 마무리를 짓는 초비의 충격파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자, 드래곤 사냥 이어서 여유 있게 해내고 있는 젠지입니다.
한 명을 타겟팅해서 잡을 거라면 그럼 결국 오리아나를 죽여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말도 안 되게 세서.
네. 음.
근데 저런 식으로 이제 안전장치도 마련되기 시작하면 정말 또 막막해지긴 하네요.
<clears throat> 아, 근데 자칸, 자칸이랑
네.
그러니까 지난번에 패배할 때는 그 젠지도
루브도 잘라야 됐으니까.
그래, 그래도 오리아나 점멸 없을 때
아, 승리가 필요했는데
음,
지금이요?
죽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그래서 인원들이 오긴 왔거든요.
근데 이거 삼렙궁 오리아나 이거 잘못하면 다 메자이 stack됩니다.
네. 그리고 이거 젠지도 어느 정도 눈치를 채가지고 슬슬 뭉치고 있어요. 이게 티원이 사이드 쪽에 작전을 펼치고자 하는 생각은 너무 좋거든요.
아, 자칸도 빡세 보이는데.
근데 mid 라인 clear하는 인원이 안 보이니까 아 이거 나구나. 안 보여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나마 루브? 루브가 그나마 상대할 만한 것 같기도 하고.
자, 이래서 티원도
위험한데 사이온 너가 가.
어, 그러면 기는 안 위험하거든요.
네, <laughs> 안 위험해요.
네.
오히려 스킬을 써주면 그게 기회가 될 수 있죠, 젠지한텐.
그리고 어 여기서 한번 들어가게 잡아는
일단 오리아나! 오리아나!
아,
오리아나!
돌파해.
오리아나.
오리아나를 잡아!
일단 잡을 수 있어요?
오리아나 잡아!
네. 잡아요?
오리아나 잡아!
와, 아니 근데 이거 프로게이머들이 반응하려고 하네.
근데 뽀삐가 밀어내고 튕겨내고 아, 이렇게 정리를 해버립니다, 젠지가.
아니 방금 듀오가 반응 실패하긴 했는데 카이사 저거 반응하려고 켰네 저것도.
옆에 있던 코르키라도 잡아서 다행이지만 그리고 오공이 살아있으니까 이런 거라도 좀.
<clears throat> 이번엔 근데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오너 이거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너무나도 힘든 상황이지만.
오공이 컨디션은 좋거든요.
이거 어떻게,
네.
그러니까 최대한 드리블하면서 각, 아 이게 시야 밖으로 어떻게 좀, 아 근데
이거 오너 지금 할아버지가 와도 이거 스틸 못해 이거.
근데 뺏을
근데 카이사도 못
애매하네요.
확률이 일 퍼센트 미만이죠.
날아가는 게 뽀삐가 저렇게 눈앞에 뜨고
네.
쫓겨나니까 결국.
아, 드래곤 긴 그리고 듀로 선수가 압박을 세게 하니 뒤쪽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었던 오너가 됐습니다.
있으면은 날아갈 수가 없어. 그래서 뽀삐를
그리고 바론을 젠지가 마무리 지읍니다. 이러면 아, 이거 격차는 걷잡을 수 없습니다.
오너 할아버지야? 그니까 못한다고요.
만 천사백.
오너 할아버지가 와도 못하는 건 맞잖아요.
이거는 젠지가 라인 하나를 그냥 두 라인을 안 보고 그냥 미드만 가도 될 만한 상황으로 많이 던져버렸어요.
저 틀린 말 안 했는데? <clears throat>
음.
챔피언들 간의 렙 차이도 많이 나기 때문에 그냥 사이온 집어넣어버리고 라인 넣어가지고 타워 깨면은 거의 변수 없거든요.
같은데.
근데 저는 또 똑같은 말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엘씨케이에서는 그래도 두 팀이 좀 비볐어가지고 그래서
이제는 또 진짜 오리아나 죽여야 됩니다.
네.
오리아나.
예, 아까도 그랬지만 근데 오리아나가 문제가 뭐 메자의 스택도 스택이지만 다시 또 조냐까지 나왔고 만약에 점멸이 돌아오면 거의 안 죽는다고 봐야 돼서
기대했는데 뭐 너무 압도적인데? 자 여기 한번 왠지 <clears throat> 쟤들 실력보다 밴 픽 얘기가 많이 나왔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격차가 크게 나는데 상대적으로 그래도 지금은
어,
네.
뭔가 비어있을 때 해야 된다.
그쵸. 결국 상대보다 앞설 수 있는 건 합류 안 했을 때 그 하나를 끊어먹는 거거든요.
어, 매콤하네 여기.
네.
그게 뭐가 되었든 오리아나가 안 나온다면 그게 뭐가 되었든 티원은 해야 돼요.
젠지가 이렇게 여유가 있으니까 젠지가 또 이렇게 밀어붙이고 있으니까요. top 쪽 이 차까지.
근데 젠지가 운영 상황에서 보여주고 있는 그 순서를 너무 잘 지킨다고 해야 될까요?
아
위험한 것은 탱커 먼저. 그러니까 티원에게 우리가 언제 발사해야 될지 각이 안 나오고 있어요.
<clears throat>
오리아나가 숨어있죠, 말씀하신 것처럼.
아, 그런데 일단은 오너가 아래쪽에 매복은 있는 돼
네.
차라리 일, 이, 사,
있는데
그러면 사이온이 미드에 있을 때 그냥 질러!
사 픽에 뽀삐 뽑기는 별로였으려나?
가나요?
질러!
가나요?
안으로 질러! 일단 일단 코르키!
일단 막혔고
일단
아 근데 이게 오리아나가 또 아니 그리고 데미지가
아니 들어가다 녹는데
잘했어 잘했어.
반응이 너무 좋았는데요?
들어가다 다 녹아요.
어 이거는 뭐 <clears throat> 행복 버튼 누른 거예요.
들어가는 순간 부서졌어요. 아 젠지.
젠지.
이건 이길 각이 없어.
그렇죠.
아니 근데 거의
아!
와.
완벽에 가까운 게임이 나와서
아! 아!
격차와 함께 넥서스 파괴를 눈앞에 두고 있는 젠지가 됐습니다.
최재야!
그래서 결국 양 팀의 경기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만 육천 차이가 나면서 넥서스 파괴됩니다.
지지.
메인 디시 자극적이지 않았고요.
제제
메인 디시도 조금 슴슴했죠?
젠지가 이 승째를 챙깁니다.
네. 여러분들 아쉽다?
티원 입장에서 달리기가 쉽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인정. 뭐 경기력 아쉽다, 밴 픽 아쉽다, 뭐 뽀삐 왜 풀었냐 이런 거 다 인정.
대로 그 녹임수가 통용됐다면은 또 무기를 갖고 다음 페이지에서 맞붙겠습니다만 그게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약간 비아나 이런 거 하시면은 모가지가 썰릴 수 있다는 거.
어제 이어서 오늘도 오리안 아, 다른 선수를 선택을 했는데
아 뭐 화가 좀 나는 것도 인정. 그래 메모장 켜가지고 아 씨발 개, 개 그냥 너 지금 컴퓨터 메모장
좋았지만 젠지에게 참 많았어요.
아, 이렇게 해서 준비된 경기 두 번째 매치 이렇게 보신 바와 같이 아, 젠지가 승리를 따내면서 이 승.
켜. 존나 여기서 분노하면은 하 오케이 이게 된다고 이렇게
해줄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
어.
뭉쳐있지만 말자 딜러들.
야, 야, 옹 뒤에, 옹 뒤에 돌았어, 옹 뒤에 돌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봐줄래, 봐줄래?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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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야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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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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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줄 수 있다면서 궁
아 다행이다.
너무 다행이다.
끊겼는데?
아 마이.
이거.
뽀삐가 진짜 개사기다.
에 사기인데요 이거?
수고하셨고요.
아니 그냥 뽀삐 때문에 나는 이길 각이 없었다고 생각해 게임이. 아까 그 전령 때부터 그냥
다행이고요.
나이스.
존나 숨 막히던데? 어 이거 잠깐만 젠지가 뽀삐 얘기해가지고 잠깐만 킥감만요. <laughs> 그거 보고 밴 픽 보는 밴픽 good. <laughs> 룰러 뽀삐가 계속 여기 온 세상이 뽀삐가 돼버렸는데.